안녕하세요, 평추입니다. 저희도 약간 비상체계가 돼서 원래는 오늘 쉬는 날인데 이제 근무가 들어가서 이제 지금 출근 중이고요. 토요일 날. 거리는 이제 한산합니다. 저희 아파트에도 주차가 다 되어 있는 거 보니까는 다들 집에 계시는 것 같고, 다들 요새
약 500m 전방에 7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침에 일어나시면은 이제 얼마나 더 확진이 됐는가, 어디서 더 발생이 했는가 이게 보는 게 이제 하루의 시작 같은데, 지금 확진자가 이제 204명, 예, 그 다음에 이제 의심 환자가 한 3,100명, 그 다음에 사망자 1명, 뭐 격리해제 한 17명 이렇게 지금 오늘 아침에 저도 본 것 같아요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진짜 그 사람들 많거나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이럴 때는 마스크 꼭 끼시고, 마스크 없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고, 저희는 뭐 엘리베이터 누를 때도 손으로 안 누르고 이렇게 팔꿈치로 누른다든지 이 정도까지 조심을 좀 하고 있고요. 곳곳에 소독약들이 있습니다. 뭐 지하철 입구 쪽에서도 소독약이 있고, 어제 반월당 그 메트로센터도 한번 가보니까 거기도 중간중간에 소독약을 비치해 놨거든요. 그러니까 소독약이 보이시면은 소독을 꼭 하시고, 저희도 차에도 있습니다. 차에도 소독약이 있고 사무실에도 있고, 그래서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손 씻고 소독약 바르는 게 지금 다들 일상이 돼 있고, 저희 어제 부모님도 이제 저보고 꼭 마스크 끼라고 이렇게 말하고, 저도 부모님한테 이제 마스크 꼭 끼셔야 됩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상황이고, 마스크도 이제 지금 특히 대구 근무하는 사람들은 또 본사에서 마스크가 또 많이 내려왔어요. 아무튼 뭐 계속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조심해야 되고, 손 잘 씻고 소독 잘하고 마스크 끼고, 대중교통보다는 차를 이용하고 이렇게 계속 조심하면서 잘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진짜 걱정 많으실 것 같은데 빨리 잘 이겨내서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